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이렇게 <laughs> 인터뷰하는 게 얼마만입니까? 한때 거의 매주 인터뷰하고 지냈는데, 어, 새누리당 대표까지 되셨다가 그때 한나라당이었죠.
네.
금방 쫓겨나신 게 벌써 오 년 전입니다. 오 년이 됐어요. 네.
그거 쫓겨난 게 아니라 내가 사표 내고 나왔죠.
쫓겨난 거죠. 대, <laughs> 대단.
<laughs> 그랬죠?
네, 쫓겨나셨죠.
그렇다 칩시다. <laughs>
<laughs> 되돌아보면 이 소위 친박으로부터 쭉 당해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홍 지사님은?
그래왔죠.
예, 쭉 당해오셨죠. 예.
예.
그때 오 년 전에 이제 대표에서 금방 쫓겨나신 후에, 아, 제가 정치인 홍준표는 이렇게 끝이 나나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저한테 전화하셔가지고 이제 종편 같이 하자고 몇 번이나 그러셨잖아요.
그랬죠.
예.
어, 그런 생각이 한때는 있었죠.
방송인? 예, 방송인으로 거듭나겠다며. <laughs> 자, 그런데 이제 갑자기 대선 주자로 이제 주목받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최근 몇 년간 홍준표 흥망성쇠 제가 한번 간단히 되짚어 보는 건데, 그러다가 이 성완종 사건으로 일 심은 유죄를 받았다가 최근에 이 심 무죄를 받으셨어요.
네네.
이제 대법원 판결을 남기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 관련해서는 딱 두 가지만 여쭤보겠는데, 돈은 진짜로 안 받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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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저, 실체적 진실은 재판에서 가려지는 것인데, 음, 그, 만약 그래 물어보면 내가 이렇게 답변할 수밖에 없죠.
그렇겠죠, 물론. 그런데, 예.
나중에 저승 가서 성완종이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르겠죠. 그러나 민주국가에서 사법제도가 있는 한 법원의 판결이 나면 그걸 사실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 또 민주국가의 제도겠죠.
예. 그건 잘 알겠습니다만은,
저, 그 뭐 김어준 씨가 자꾸 그래 물으면
예.
나중에 내 저승 가서 성완종이한테 한번 물어볼게.
아니, 그렇게 말고, 제가 그 지사님을 오랫동안 잘 알아왔지 않습니까?
음.
네. 지사님도 저를 잘 아시고.
예, 예,
그냥 그래서, 어, 그냥 다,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는 겁니다. 안 받으신 건가요?
예.
네.
난 그 사람 잘 몰라요.
알겠습니다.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린 이유는 어쨌건 대선 출마할 수도 있는 마당에 직접 본인 입장을 밝혀주긴 해야 하는 것 같아서 여쭤본 거고요.
네,
두 번째 질문은 일 심 때 법정 출두하면서 아주 짧게 이게 다 업보라고 하셨어요.
네, 네.
그때 처음으로.
그렇습니다.
그때 왜 그런 말 하셨습니까?
이 사건 처음에 일 년 십 개월 전에 문제가 될 때 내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런 생각하셨어요?
내가 검사를 하면서 많은 사람을 단죄를 했죠.
예.
그리고 정치하면서 어, 상대방 가슴에 못 박는 말을 많이 했죠.
음.
그래서 내 업보를 치르는 중이다. 그래서 이분의 아마 항소심 무죄 판결 나면서 내가 쌓은 업을 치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좀 가뿐해졌습니다.
음. 그러니까 앞으로 남한테 예전에 이제 검사하면서 피의자를 험하게 다뤘다든가 정치하면서 상대한테 상처가 되는 말을 했다든가 이런 업보를 받는다. 그런 생각을 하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상처 주지 말고 정치하자 이런 성찰, 다짐 이런 이야기였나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자꾸 나를 건드리면 또 달라지겠죠?
네.
<laughs>
아니 근데 그래놓고 제, 뇌물 먹고 자살한 사람 이런 표현을 또 왜 하셨어요?
그거는 내가 요, 요, 민주당 일각에서 대선 후보 자격 논란을 이야기하길래 아니 그래서 그, 그 말을 하게 된 거죠.
아니 그거는 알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 업보를 말씀하시는 분이 또 왜 상처 주는 표현을 다시 하셨냐고요.
음. 아, 나를 건드리니까 그렇지. 안 건드리면 내가 그 이야기 할 이유가 없지.
아니 업보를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그런 말을 하는 거 아닙니까? 왜 또 다른 업보를 그렇게 대선을 지금 언급하는 마당에 다시 쌓기 시작하시냐 이런 말입니다. 예.
아니, 자기들은 그런 그 자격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왜 그걸 나한테 그걸 갖다가 시비를 거냐?
예.
그냥 시비 걸지 마라. 그 뜻이죠.
예. 울컥하신 거죠.
그렇지. 기분 나쁘지. <laughs>
아니, 제가 오늘 처음 통화할 때 느낀 건데 예전보다 말도, 어, 말하는 속도도 굉장히 천천히 부드럽게 하시는 거 보니까 아, 이제 업보를 쌓지 말아야 되겠다.
예.
이런, 이렇게 조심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내가 그, 가능하면 좀 그런 얘기 안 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데 한국 정치판이라는 거는 워낙 뒤집어 씌우고 공작하고 이런 판이기 때문에 어떤 때는 또 그런 식으로 공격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제 말은 다 업보까지 말씀하신 분이니까 내가 내 출마 자격을 문제 삼아서 욱해서 그랬다. 그러고 나서 그 발언은 사과하시는 게 낫지 않습니까?
그걸 사과를 해. 자기들도 지금 그 민주당이라는 그 사람들은 구십칠 년도 이천이 년도 병풍 공작으로 정권을 잡은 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제는 대법원 재판도 공작으로 할 수 있는지 그런 식으로 또 자꾸 시도를 하게 되면 상황이 달라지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고집은 예전부터, 어, 대단하신 분인데 하여튼 사과는 안 하시겠고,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박근혜 대통령은 어떤 대통령입니까?
좀 무능하지요.
<laughs> 그냥 딱 단순히 무능하다 한마디로 끝나는 겁니까?
무능하지. 난 박근혜 대통령하고 정치를 한 이십여 년 같이 해봤는데 위법하거나 위헌적인 행동을 할 사람은 아니라고 봅니다. 단지 최순실 같은 허접한 사람하고 또 그 사람한테 이용됐다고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음,
그래서 무능한 대통령이지 그 꼭 그, 그 위헌 위법을 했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무능, 예.
옛날에 옛날에 중국 진나라 시절에 진나라가 최초로 중국을 통일하고 삼십이 년 만에 망합니다.
진시황이요. 예.
예, 예. 진시황 아들 호해 에, 시절에 망합니다.
예.
진시황 죽고. 근데 거기에 망하는 주범이 조고라는 환관이 있습니다.
예, 황건조고.
희대에 에, 아니, 뭐 국정농단을 냈던 조고라는 환관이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 들어오고 난 뒤에는 한 이 년을 거치면서 이 년 후에 이 정부의 조고라는 사람 때문에 어려움을 처할 것이다.
예.
그런 이야기를 내 주변 사람한테 한번 한 일이 있어요.
친박의 조고는 누굽니까?
내가 누구라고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몇 명인데요?
몇 명이라고도 이야기하기가 어렵죠. <coughs> 그런데 그 사람들 때문에 결국은 어, 무능하니까 어, 나라를 이 꼴로 만든 거 아니냐.
그게, 예. 예.
난 그렇게 봅니다.
대통령은 무능했고, 그리고 친박 주변의 몇, 몇 인물은 환관 조고에 해당되는 인물이다.
아니, 조고 같은 인물이 있다.
있다.
막 그 정도로 하십시다.
한 명 이상입니까?
내가 그것도 이야기하기 어렵습니다. 내가 지금 어, 같은 당에 있었던 사람 또 여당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누구라고 지칭하기는 어렵지만은 조고 같은 인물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이 지경에 이르렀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무능하지만 무능이 사법적 소추 대상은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보시는 거죠. 말하자면.
저는 그래 봅니다.
예.
예, 예.
그런데 무능했다고 하는 프레임이 지금 대통령 변호인단에서도 나오는데 제가 한번 이렇게 얘기해 드려볼게요. 그 박 대통령도 이제 좋은 정책이라서 한 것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최순실이 이권을 챙기는 줄은 몰랐다. 지금 말씀하신 그런, 어, 말씀 맥락을 같이 하는 건데.
예.
근데 대통령은, 어, 본인이 펴는 정책이 뭔지 알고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아무리 고의가 없다고 봐줘도 업무상에 필요한 주의를 게을리했으니까 이게 과실 정도지, 과실. 이게 단순한 무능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업무상 과실은 그리고 그냥 과실보다 중하게 처벌하잖아요. 형사적으로.
근데
예.
거기 과실로 처벌하는 범죄는 특정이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여쭤볼게요.
지금 거론된 모든 범죄는 과실은 처벌이 되지 않는 범죄입니다.
예. 자, 제가 이제 그럼 이렇게 또 얘기해 볼게요. 어, 구체적으로 하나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대통령이 최순실을 추천한 민간인 두 명을 안종범 경제수석을 시켜서 케이티 회장에게 전화해서 케이티에 취직시켜준 사건, 이건 아시죠?
그거는 내 언론을 통해서 한번 봤어요.
예. 근데 이게 좀 자, 자세히 말씀드리면 그 사람들 보직을 처음에 취직시키고 그 다음에는 그 사람들 보직을 광고 담당으로 변경하라고 또 경제수석을 시켜서 케이티 회장에 전화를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케이티 회장에게 최순실 광고회사를 자격도 안 되는데 케이티 광고회사로 선정하게 해요. 그래서 최순실 추천한 두 명이 케이티 내에서 최순실 광고회사에 케이티 광고를 몰아줍니다. 이런 사건이 있었고 안종범 수석도 인정했고 안종범 수석 다이어리도 나오고. 그런데 대통령이 민간인을 민간인 기업의 보직을 정해서 취직시킨다. 그리고 나서 광고회사를 그 광고 담당으로 시킨다. 이거는 어린애도 아니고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대기업 광고를 최순실 회사가 먹겠죠. 도지사님이 검사 시절에 이런 거 그냥 몰라고 그랬다고 믿어주시겠습니까?
아니, 대통령이 선출직인데 선거 때 도와준 사람, 그걸 갖다가 불법적으로 도와주면 안 되겠죠.
예.
근데 그게 합법이냐 불법이냐 그 문제는 법원의 별도의 판단 또는 검찰의 별도의 판단이 있겠지만은 그 자체만으로 비난하기가 좀 어렵지 않습니까?
아닌데요, 지사님.
아니, 지금 누가 정권을 잡든 간에 정권 잡던 과정에서 자기에게 도움을 준 사람을 도와준다는 취지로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그걸 꼭 범죄로 몰아서 단죄를 해야 되겠다.
예.
그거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건 또 다른 한 방향으로 이해를 해줄 수는 있는데 그게 범죄가 된다면 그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범죄냐 아니냐를 떠나서 박근혜 대통령은 그게 이권을 위한 건지 몰랐다고 하는데 이 정도 구도면 야, 이렇게, 이렇게 광고 담당으로 보직을 정해주면 그리고 그 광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능한 사람이지.
그러면 이걸 어떻게 모릅니까? 지사님, 검사 시절에 이걸 몰랐다고 하면 믿어주시겠어요?
아니, 뭐, 아니, 그거는, 아니, 내가 검사를 그만둔 지가 지금 몇 년이 됐는데, 이십오 년이 됐는데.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이렇게 인터뷰하는 게 얼마만입니까? 한때 거의 매주 인터뷰하고 지냈는데, 어, 새누리당 대표까지 되셨다가 그때 한나라당이었죠.
네.
금방 쫓겨나신 게 벌써 오 년 전입니다. 오 년이 됐어요. 네.
그거 쫓겨난 게 아니라 내가 사표 내고 나왔죠.
쫓겨난 거죠. 대, <laughs> 대단.
<laughs> 그랬죠?
네, 쫓겨나셨죠.
그렇다 칩시다. <laughs>
<laughs> 되돌아보면 이 소위 친박으로부터 쭉 당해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홍 지사님은?
그래왔죠.
예, 쭉 당해오셨죠. 예.
예.
그때 오 년 전에 이제 대표에서 금방 쫓겨나신 후에, 아, 제가 정치인 홍준표는 이렇게 끝이 나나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저한테 전화하셔가지고 이제 종편 같이 하자고 몇 번이나 그러셨잖아요.
그랬죠.
예.
어, 그런 생각이 한때는 있었죠.
방송이,
사법제도가 있는 한 법원의 판결이 나면 그걸 사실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 또 민주국가의 제도겠죠.
예. 그건 잘 알겠습니다만은,
저, 그 뭐 김어준 씨가 자꾸 그래 물으면
예.
나중에 내 저승 가서 성완종이한테 한번 물어볼게.
아니, 그렇게 말고, 제가 그 지사님을 오랫동안 잘 알아왔지 않습니까?
음.
네. 지사님도 저를 잘 아시고.
예, 예,
그냥 그래서, 어, 그냥 다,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는 겁니다. 안 받으신 건가요?
예.
네.
난 그 사람 잘 몰라요.
알겠습니다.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린 이유는 어쨌건 대선 출마할 수도 있는 마당에 직접 본인 입장을 밝혀주긴 해야 하는 것 같아서 여쭤본 거고요.
네,
두 번째 질문은 일 심 때 법정 출두하면서 아주 짧게 이게 다 업보라고 하셨어요.
네, 네.
그때 처음으로.
그렇습니다.
그때 왜 그런 말, 예, 방송인으로 거듭나겠다며. <laughs> 자, 그런데 이제 갑자기 대선 주자로 이제 주목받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최근 몇 년간 홍준표 흥망성쇠 제가 한번 간단히 되짚어 보는 건데, 그러다가 이 성완종 사건으로 일 심은 유죄를 받았다가 최근에 이 심 무죄를 받으셨어요.
네, 네,
이제 대법원 판결을 남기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 관련해서는 딱 두 가지만 여쭤보겠는데, 돈은 진짜로 안 받으셨어요?
네, 네, 네.
그거 저 실체적 진실은 재판에서 가려지는 것인데, 음, 그 만약 그래 물어보면 내가 이렇게 답변할 수밖에 없죠.
그렇겠죠, 물론. 그런데, 예.
나중에 저승 가서 성완종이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르겠죠. 그러나 민주국가에서
말하셨습니까?
이 사건 처음에 일 년 십 개월 전에 문제가 될 때 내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런 생각하셨어요?
내가 검사를 하면서 많은 사람을 단죄를 했죠.
예.
그리고 정치하면서 어, 상대방 가슴에 못 박는 말을 많이 했죠.
음.
그래서 내 업보를 치르는 중이다. 그래서 이번에 아마 항소심 무죄 판결 나면서 내가 쌓은 업을 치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좀 가뿐해졌습니다.
음. 그러니까 앞으로 남한테 예전에 이제 검사하면서 피의자를 험하게 다뤘다든가 정치하면서 상대한테 상처가 되는 말을 했다든가 이런 업보를 받는다. 그런 생각을 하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상처 주지 말고 정치하자 이런 성찰, 다짐 이런 이야기였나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자꾸 나를 건드리면 또 달라지겠죠?
네.
<laughs>
아니 근데 그래놓고 제, 뇌물 먹고 자살한 사람 이런 표현을 또 왜 하셨어요?
그거는 내가 요, 요 민주당 일각에서 대선 후보 자격 논란을 이야기하길래 아니 그래서 그, 그 말을 하게 된 거죠.
아니 그건 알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 업보를 말씀하시는 분이 또 왜 상처 주는 표현을 다시 하셨냐고요.
음. 아, 나를 건드리니까 그렇지. 안 건드리면 내가 그 이야기 할 이유가 없지.
아니 업보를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그런 말을 하는 거 아닙니까? 왜 또 다른 업보를 그렇게 대선을 지금 언급하는 마당에 다시 쌓기 시작하시냐 이런 말입니다. 예.
아니 자기들은 그런 그 자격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왜 그걸 나한테 그걸 갖다가 시비를 거.